흔히들 알고 계시는 오일 클렌저 그리고 뜯어내는 코팩 이 방법들이 아니라요. 와우. 아니 여러분 저 이거 공개해도 되는 거예요? 어떡해. 여러분 제가 지금 코 반쪽밖에 이거 보여줘도 되는 건가? <laughs> 아까 진짜 지저분하게 박혀있던 블랙헤드랑 막 올라온 거 있잖아요. 그게 완전 많이 정리됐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여름이잖아요. 여름 하면 가장 뭐가 고민이겠어요? 바로 더위로 인해서 올라오는 개기름, 모공, 그리고 블랙헤드가 정말 정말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계절이잖아요. 제가 올해부터 정말 요 블랙헤드 관리에 너무너무 효과를 본, 그리고 효과를 본 걸 뛰어넘어가지고 너무너무 잘 사용을 해서 공병템이 정말 수두룩 빽빽한 그런 블랙헤드 관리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흔히들 알고 계시는 블랙헤드를 제거하는 방법인 오일 클렌저 그리고 뜯어내는 코팩 이 방법들이 아니라요. 조금 더 쉽고 편안하면서 저 같은 민감성 피부도 정말 블랙헤드를 완전 뽕 뽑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블랙헤드 제거뿐만이 아니라 그 후에 벌어진 모공을 조여주고 블랙헤드가 잘 생기지 않도록 해주는 스킨케어 방법까지 모두 모두 담아봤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짠! 여러분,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블랙헤드를 같이 없애볼 건데요. 사실 이렇게 화면상으로 블랙헤드가 이 정도 제거됐어요 라고 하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 짜잔! <laughs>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바로 피부를 이렇게 비춰서 보는 현미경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거를 제가 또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이게 지금 이렇게 제 모니터에도 이렇게 띄어져 있어가지고 같이 실제로 블랙헤드가 어느 정도 있는지 볼 수 있는 그런 기계인데 이걸로 좀 before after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정말 많이, 사실 정말 정말 많이 부끄럽지만 한번 봐보려고 해요. 지금 이렇게 코에 대고, 와우. 아니 여러분 저 이거 공개해도 되는 거예요? 너무 너무 심한데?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수부지 피부라고 했잖아요. 진짜 이렇게 모공 깊숙이 들어있는 정말 꽁꽁 숨겨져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서 사실 그 어떤 피부보다 블랙헤드를 제거하기가 정말 정말 힘든 피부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보시다시피 제 피부가 정말 얇은 타입이어가지고 클렌징 오일 같은 거 좀 잘못 사용을 하면 피부가 진짜 완전 다 뒤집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굉장히 순하면서도 블랙헤드는 강력하게 제거되는 그런 루틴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 일단 제가 오늘 블랙헤드의 메인으로 사용할 제품, 정말 블랙헤드를 뽕 뽑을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소개를 해드릴 게 바로 이거거든요. 성분 에디터 블랙헤드 멜팅 클리어 패드. 제가 전 영상에서도 정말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고 지금 보시면 이거 하나는 아예 공병이에요. 이 제품을 제가 올해 여름부터 사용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벌써 공병 하나 비우고 지금 다시 사용을 시작한 게
요 정도로 거의 반 이상 사용을 했거든요. 그냥 거의 한 병 반 이상 사용한 완전 제 찐 공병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제품은 클렌징 오일이나 뭔가 뜯어내는 코팩이랑 다르게 저희가 흔히 사용하는 그런 스킨 패드처럼 올려놓고 나면 피지가 자연스럽게 녹아 나오는 그런 형태의 블랙헤드 제거 패드예요, 여러분. 근데 요거를 사용하기 전에 요걸 조금 더 어떻게 하면 확실하게 사용을 할 수 있냐. 저희가 이제 아침이나 저녁에 샤워를 하잖아요. 그럴 때 아무래도 이제 샤워하는 시간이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리다 보니까 그때 요 거즈 형태로 된 요런 화장솜을 준비해줍니다. 요 제품은 필리밀리 제품이고요. 엄청 얇은 요런 약간 거즈 타입이어가지고 스킨팩 할 때도 좋고 요거를 저는 블랙헤드 제거하는 날엔 샤워를 하면서 코에 올려놓고 여기에 따뜻한 물을 적셔서 코에 딱 붙여놓아요, 여러분. 이 상태로 샤워를 하는 거예요. 이 따뜻한 패드가 계속 올려져 있기 때문에 모공을 조금 활짝 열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세안을 하고 올 건데 세안을 하면서 이 화장솜에다가 따뜻한 물을 묻혀주고 한 10분 정도 있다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세안을 하고 왔고 이제 블랙헤드를 제거를 해주면 되는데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조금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진짜 흔히 사용하는 진짜 그런 스킨 패드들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아주 얇은 스킨 패드 재질같이 생겼거든요. 손이 살짝 비칠 만큼 엄청 얇은 패드인데 여기 아주 피지 연화제가 듬뿍 묻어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올려주면 되는데 이 패드가 여러분 여기 끝에 보면은 이렇게 절개선이 있거든요. <laughs> 이렇게 절개선이 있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코팩 같은 경우에 이 코 끝부분, 이 콧망울 부분이 제대로 감싸지지 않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절개선을 따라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닫아줍니다. 나는 숨 쉬는 게 너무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이렇게 올려주셔도 돼요. 두 가지 방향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여기 코 끝부분도 조금 블랙헤드가 많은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감싸버립니다. 숨은 입으로 쉬면 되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이게 패드가 이렇게 절개선이 있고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저희가 피지가 코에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마나 턱에도 많이 분포가 돼 있기 때문에 절개선 따라서 가위로 잘라가지고 특히 여기 엄청 많이 생기지 않아요, 피지? 여기다가도 이렇게 올려주고 기름이 정말 많이 생기는 이 이마. 핸드폰이나 TV를 보면서 한 10분, 15분 정도 있다가 이제 떼어내주면은 피지가 이렇게 송글송글 올라와 있는 게 보이거든요, 여러분. 제가 피부가 굉장히 얇은 민감성 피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패드가 물리적으로 힘을 주는 것도 아니고 제품 자체가 자극적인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올렸을 때도 뭔가 따갑다던가 자극이 느껴진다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없고요. 그냥 정말 시원한 진정 패드 올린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럼 저는 이 상태로 한 10분, 15분 있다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한 10분, 15분 정도 지났고 일단 요거를 살짝 떼볼게요. 여러분 제가 진짜 붉은기가 엄청 엄청 잘 올라오는 피부거든요. 제가 클렌징 오일만 좀 잘못 써도 이 정도로 빨개지는 피부인데 지금 보면은 붉은기가 거의 없죠, 여러분. 이 상태에서 이제 피지를 면봉으로 밀어주면 되거든요, 여러분. 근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좀 잘 보여드리려고 검정색 면봉을 준비하긴 했는데 약간씩 <laughs> 걱정이 돼요, 여러분. 지금 사실 화면에 잘 보일진 모르겠는데 지금 스물스물 하얀 게 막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까만 면봉으로 한번 닦아볼게요. 먼저 코를 당겨주고 밖에서 안으로 밀듯이. <gasps> 어떡해. 여러분 제가 지금 코 반쪽밖에 이거 보여줘도 되는 건가? <laughs> 여러분 조금 더럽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피지 밀려나온 거 보이세요? <laughs> 여러분 지금 피지가 난리가 났어요. 일단 이렇게 코를 면봉으로 밀었고 여러분 이렇게 패드를 그냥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블랙헤드가 다 뽑힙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상태로 어느 정도 블랙헤드가 뽑혔으니까 아까 사용했던 이 패드로 살짝 코를 깔끔하게 닦아줄게요. 저희가 이렇게 블랙헤드를 뽑아놓은 이 모공에 수분감을 충전을 해주는 거거든요. 여러분 근데 블랙헤드 관리의 꽃은 블랙헤드 제거 후에 얼마나 모공을 잘 조여주는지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지가 너무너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저희가 이렇게 모공을 열어가지고 블랙헤드를 제거했을 때 모공이 이렇게 열려있는 상태다 보니까 저희가 평소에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다시 피지가 쌓이는데 구멍이 크면 클수록 그 피지가 훨씬 더 빨리 쌓이겠죠. 그래서 모공을 조여주는 그런 블랙헤드 후에 관리가 너무너무 중요해가지고 이후에 스킨케어까지 제가 완벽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패드로 얼굴 결 정리 먼저 해줄 건데요. 요거는 제가 진짜 요즘 주구장창 사용하는 아드망 베르가모 포어 클리어링 패드. 블랙헤드 제거하는 패드가 정말 순한 제품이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어느 정도 코에 자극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진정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많이 쓰고, 근데 여러분 이 패드는 제가 진짜 영상에서 너무 많이 쓰긴 했는데 어느 정도로 많이 썼냐면 이거 보세요 여러분. <laughs> 정말 이 패드가 시중 패드들 중에서도 굉장히 장수가 많은 제품인데 요거를 저는 이렇게 두 통이나 비웠거든요. 그만큼 진정도 빠르게 되면서 민감성인 저도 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패드라는 거. 얼굴 결도 정리를 해주고 코에 올려놨던 그 패드도 싹 한번 닦아줍니다. 그러면서 비어있는 모공에 수분이랑 진정 성분을 싹 한번 넣어주고요. 그리고 좀 주의하셔야 할 점이 이렇게 블랙헤드를 제거하고 나서 정말 또 깨끗하게 해보겠다고 코를 막 이렇게 문지르시면 안 돼요. 정말 피부에 자극이 많이 갈 수 있거든요. 다음은 에센스를 사용을 해줍니다, 여러분. 오늘 에센스는 다양한 성분의 에센스 중에서도 열어놓은 모공을 좀 조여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선택을 할 거고, 이 제품도 제가 진짜 그 모공 커버하는 베이스 루틴 있잖아요. 거기서 진짜 열심히 소개를 해드렸고 제가 여름 내내 너무너무 잘 쓰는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렇게 이미 공병 하나 다 비우고 이제 새 제품 사용하는 중입니다. 성분 에디터 블랙 진저 세범 컨트롤 에센스.
제가 그 성분 에디터라는 브랜드를 알게 됐었던 건 그 장영란님이 좀 홍보를 하셨던 모공 토마토 앰플, 그거를 몇 번 써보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러 가지 제품을 좀 테스트를 했었는데 성분 에디터의 모든 제품들 중에서 특히 모공 케어 제품들이 저한테 너무너무 잘 맞더라고요. 작년까지는 그 토마토 앰플을 계속 쓰다가 올해는 요거 거의 데일리템으로 쓰는 수준으로 쓰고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 이 제품이 블랙 진저 흑생강 성분 자체가 모공을 좀 조여주고 모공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흑생강이라고 해가지고 막 엄청 맵거나 생강 냄새가 나거나 이런 거는 전혀 당연히 아니고 막 너무 가볍지도 않고 너무 리치한 제형은 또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더 유독 화장 전에 너무 잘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에센스를 사용하면 확실히 모공이 좀 조여지고 그 개기름, 여름에 막 더워서 개기름 올라오고 피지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그걸 굉장히 많이 방지를 해주기 때문에 베이스 유지력도 되게 많이 높아지고요. 실제로 제가 이 블랙헤드 영상을 만들려고 사실 그 블랙헤드 관리를 열심히 안 하려고 했는데 이 에센스를 <laughs> 너무 열심히 발라서 그런지 블랙헤드가 막 빠르게 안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좀 답답했어요. 영상을 빨리 찍어야 되는데 블랙헤드가 언제 쌓이나. 특히나 이제 저희는 T존, 수부지분들 T존 이런데 피지나 기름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확실하게 T존 부위를 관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림 사용을 해주는데 여러분, 요거는 공병템까지는 아닌데 <laughs> 이렇게 거의 구멍 날 정도로 쓰는 제품이고 라네즈 워터뱅크 블루 히알루로닉 크림 중건성용. 이 크림이 히알루로닉 성분이 들어있어서 수분감도 굉장히 잘 채워주고 유수분 밸런스까지도 되게 잘 맞춰주는 크림인 데다가 저 같은 민감성도 너무너무 잘 사용할 수 있는, 제가 정말 항상 누누이 입 아프게 말씀을 드렸던 거 있잖아요. 피부 겉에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지 않으면 저희 피지가 이렇게 피부를 보호하려고 유분을 올라오게 한다는 거. 그게 빠르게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블랙헤드가 될 가능성이 정말 정말 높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꼭꼭 잊지 않고 크림까지 발라주시는 걸로. 이렇게 해주면요 여러분, 드디어 블랙헤드 관리는 끝났습니다. 지금 딱 봐도 코가 되게 맨들맨들하고 깨끗해 보이긴 하는데 좀 더 확실한 <laughs> 모습을 위해서 제가 현미경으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오, 여러분 보이세요? 지금 이런데 모공 같은 거 보면은 아까 진짜 지저분하게 박혀있던 블랙헤드랑 화이트헤드 막 올라온 거 있잖아요. 그게 완전 많이 정리됐거든요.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모공 사이즈도 정말 많이 줄었어요.
이렇게 현미경 before after로 보니까 진짜 엄청 차이나죠, 여러분.
네, 그럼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여름철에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 블랙헤드 제거 방법을 모두 모두 알려드렸는데요. 그리고 여러분 정말 정말 좋은 소식을 하나 약간씩 스포를 조금 하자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찐 공병템들 중에서 이 성분 에디터 블랙헤드 멜팅 클리어 패드하고요. 이 블랙 진저 세범 컨트롤 에센스를 제가 유튜브 사상 처음으로 첫 마켓을 가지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브랜드 담당자분들과 계속 계속 소통 중이에요. 최대한 어떻게 하면 좋은 구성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까 엄청 엄청 푸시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조만간 공개가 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